원0 0 m 원 100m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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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다0 m l 100ml, 1이0 m l 100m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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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0 미선 갑니다. 네. 마이링 택시. 네, 그럼 못먹는래안 음. 이따가 돌아올 때 우리 고향이에요. 미선? 아니, 지나가다가 우리 할, 아할 할머니 집이 있어요. 아 거기 매몬데, 그래? 거기 유명한 거는 반차예요 있어요. 아 그니까 이따가 우리 배 고프면 저 여섯 좀 먹자. 할머니네 집에 들려서 아니, 가게에 들려서 할머니네 집 가자 그냥. 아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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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녕 안녕. 바녕안 안녕. 안녕. 바 안녕. 바녕안 안녕. 안녕. 안 안녕. 바녕바녕바녕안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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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빠 아무것도 이해 안돼 몰라 송잉아 <laughs> 응? 오빠 미션 알아요? 미션... 들어본 적 있어요 응. 네. 지금 우리 가요 괜찮아? 네, 네. 지금 분수 있어요 네. 지금 어... 태웅오빠 열심히 워킹 네. and a lot 아, money 네. <laughs> We the first time I I think we try to go on the bus. Mm. But don't have because if we book the car. 아. We try the bus maybe take about uh, take about the uh, more than 2 hours mm. But condition not good, very bad. Oh, 그럼 오늘 버스 안 타요? 음, 다행이 없어요. 어. 다행이다. 맞아. 맞아. 어 좋아요. 왜? 난 버스 잠깐 타는 건줄 알았어. 근데 이렇게 먼 데인지 몰랐지. 그래서 바당황했지 응. 그러니까 한국에서 버스 타자 그러면 시내버스 알지? 시내버스. 3분마다 멈추는 거. 아, 3분마다 한 번씩 멈춰. 여기는 30분마다. 그건 줄 알았어. 일단이에요. 이 미사 한만. 공기요. 아. 마하우 해라 khách k h á 이 h Việt hay là có người hàng đi 음. đi cái tay đồ cũng nhiều. n đẹp chưa? cũng đã này chồng xong xò, củ rưng và, wow, Yêu mình như kiểu kẹo bông gì vậy? Sô sung sáp thăng theo củ rừng mì. Ôn đi Hello mọi người. 여자 친구랑 데이트 하는 중이에요. 이 두사람 마이 걸 마이 걸프렌 맞아요. 아니. 마이 걸프렌 저는 카이드입니다 <laughs> 아, 너무 대고네. Hey, la guy. 됐어. 대. 20분 뒤에 우리 도장할 거예요. 구름이 많다. 어. 응. 동의 오른쪽에 봐봐. 베들이 강에 있는 모래 거내는배 베트남 라면 먹어본 적이 있어요? 많이 없어 이따가 먹어봐요 그래 음. 아, 거의 다도서했습니다 거의 다 응. 아마 10분 진짜? 있다가 아, 도착할 거예요 여기 나무 너무 많아가지고 맛있게. 시원해졌습니다 날씨 오늘도 좀 흐리는데 있습니다. 우리 산책 아니 산 쪽에 올라가는 중이에요. 뒤에 세 사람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동일은 신문에 한번 나왔거든요 하노이 호치민으로 자전거 타서 가는 거 신문에 나왔어요. 떨어졌는데. <laughs> 드디어 미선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laughs> 외국인은 15만 동. 베트남은 아, 10만 동. 어만동국 가까이 좋요8 0원 정도. 여기 지도 있어요. 여기 이제 여기 있습니다. 전기자 타서 이렇게 다니 음 여기까지 우리 전기자 내려서 이렇게 걸어서 구경하겠습니다. 어? 있었던 곳인데 여기 신성들 모시는 곳이. 아 사원 같은 곳. 음. 하, em người Hàn Quốc anh. Đây là người Trung q u anh. 한국인처럼 생겼죠? 왜 이렇게 말했지? 까만 <laughs> 여기 박물관 아하. 오른쪽에 박물관 하나 있어요 오. 베트남에서 약간 예쁜 여자인데 응. 그 나쁜 남자 결혼하면 응. 이 곳이 그 소의 똥에 꽃이 는 것처럼 보여요 어. 그런 말이 있어요 속담이구나 응. Em thấy không? Ở xung quanh đều là có nước, có ừ. có suối á. Cho nên là cái vùng người cha Ba họ tin nhất là cái vùng mà xung quanh được bao bọc bởi suối như đây này ừ. là vùng đất linh thiêng là phù hợp để cho thần thánh à. ở cho nên là người ta sẽ phát triển vùng này để làm nơi thờ thần linh. Ừ. Chứ không phải là nơi của vua chúa ở. Ừ. Oppa 이거 보면 뭐 아신지 아세요? 뭐도 그러니? Ừ. linh ừ. gain 그 보세요. 음. 그 가운데 있는 거는 링가 링가이고 가운데 있는 거. 동그란 거는 링가예요. 그거는 남자 거 상징하는 거예요. 아, 진짜? 응 주변에는 요니라고 그 여자 거 상징하는 거예요. 왜? 왜 있는데? 이거? 그거는 옛날에 사람들이 약간 자손 번영 응 그런 거 믿어서 그러니까 애기가 많고 풍덕 응대좀 예쁘고 그래서 이건 모시는 거예요. 음 응. 여기 신 있었신 신, 귀신 같은 거신 귀신? 귀신이 아니고 신, 신 신성 아, 신성 응 아, 그런 아, 거예요. 이거는 모용 모용 에 그. người trăm họ theo đ 네. ạ vốn nghĩ là đất này là hồi xưa là đất của trăm bà, ừ. sau đó là, sau đó là người người việt một kiểu chiến tranh xong lớn xuống, ừ. Chứ ngày xưa là miền nam là vốn nghĩ là đất của người trăm Ba nên bây giờ vẫn còn người trăm Ba ở đây, ừ. người ta gọi là dân tộc trăm, người ừ. trăm, trăm Minh Trúc nóng không? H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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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ả? Ừ. Theo một bò. Thơu xẻo 많이 덥죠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나는 운동 안 좋아해요 <laughs> 형 어때요? 아, 좋은데? 나 뛰고 싶어 산악구보 하고싶다 이 날씨에요? 어 애들한테 산악구보 알려줄까? <laughs> 왼발에 박수 <웃음> <웃음> 어, 알아? 몰라 <laughs> 이따가 유, 공연이 저쪽에 공연? 응 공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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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껀턴 껀턴 쪼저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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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에비 계속 오는데 오늘 날씨 좋았어요. 어? 와. 베트남에서 약간 재미없는 남자 만날 때는 약 em n 그런 말이 있어. 그런 말은 그런 남자 상징하는 말이야. 음. 수 생수, 생수 마실래요 오 h my 괜찮아요? <웃음> <웃음> 아빠. <laughs> 베, 베트남 와서 다 깨졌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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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찍히고. 네 번째. 네. 아니 옷하고 여기 나무 색깔 똑같아. 이거 원래 접착제 무슨 거인지 몰라요. 아직 연구하는 종이에요. 아 진짜? 응. 그 접착제. 아. 접착제 없는 것 같은데. 보통 음. 뭐 시멘트응 아. 그러게 하는데 이거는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아.

嗯。 우리 타낭으로 가자 전기차 탈 곳까지 우리 걸어야 돼요 멀어요? 네 멀어요 아... 오빠 어? 언제 오빠 보다 여자 댄싱 오빠 이거 아, 침 흘렸다고? 응 아, 아니지 <laughs> 오늘 재험 어땠어요? 오늘? 어 재밌어 재밌어요. 네. 네, 저기... 오늘 재밌었어요. 진짜요? 어. 네. 가지마인 거 같은데. 여기 오는 줄 몰랐어 오늘. 음. 어, 버스만 왜 베트남 버스를 체험시켜 주려고 하지 음. 생각했는데 버스타러 가자 했잖아. 어, 좋아요. 없죠? 없 어. 어, 좋아해요. <laughs> 버스 타기 싫네 <시내. 웃음> 한국에서도 오빠 버스 안 타요? 버스 잘안 타죠. 음, 그러면 제가 드라마 볼 때는 음. 버스 자주 안 타는 사람은. 음. 다돈 많은 사람 재벌 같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사람이요 버스 탈 돈도 없어서 걸어 다니는 사람 아니 그래. 오빠 자동차 있잖아요 <웃음> <웃음> 동희는요? 오늘 재밌어서 되게 짧게 느껴졌어요 <웃음> 마치 <웃음> 5분? 5분? 안 믿을 수 있을까요? 진짜 진짜 애데리 <laughs> 가면 한번 올게 진짜지? 여기 여기 좋은데 시원하고. 시원해요 호양할 때보다 여기 훨씬 더시원하잖아요 나무 많으니까 아니 하고 시원하고. 시원하고. 시원하남 bảy bảy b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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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ày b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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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à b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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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c bạn trai này nha mọi người, <laughs> nó sẽ đi qua bay năm lần á, như anh này nói bốn lần, <cười> <cười> <Bye>. <cười> <You got it. cười> 새우먹으세오다세오 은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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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여자친구랑 뽀뽀 못하겠어. <laughs>